솔로지옥2 남녀 출연자들의 인스타와 그들에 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누구냐 넌? 그녀는 서울대학교에서 피아노과에 재학 중인 이력과 함께 아나운서와 같은 단아한 아우라를 뿜어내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방송 출연 이후 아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신슬기의 아버지는 비성형외과의 원장이며 대규모 성형외과를 운영하는 것은 기본이고 보톡스 브랜드를 론칭하는 등 의학업계에서는 큰 손으로 일컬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화제입니다. 또한 서울 강남구 도산대로 신사역 부근에서 성형외과를 운영 중이며 지상 20층과 지하 5층의 빌딩까지 소유하고 있는 찐 금수저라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2020년 미스 춘향진에 선발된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2020년 미스 춘향 선발대회는 솔로지옥 시즌1의 신지연이 수그로 뽑혔던 대회였는데요. 대회에서 신지연과 신슬기가 나란히 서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전주 방송 유튜브 채널에 있는 춘향 선발대회 수상자 인터뷰 영상에서 신지연과 신슬기가 함께 출연한 모습도 보이는데요. 두 분이 서로 아는 사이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어가 유창한 이나딘은 현재 하버드대학교 의대 3학년이라고 합니다. 아이비리그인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대학교에 모두 합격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어머니와 이지라고 하는 여동생까지 함께하는 가족 유튜브 채널은 패션, 리액션, 휴가 등의 영상으로 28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미 유튜브 쪽에서는 꽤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동생 또한 아이비리그인 펜실베니아 대학교에 다닌다고 하네요. 이나딘은 또한 YG 엔터테인먼트의 YG K 플러스 모델 출신이라는 이력도 가지고 있으며 솔로지옥2에서 아름다운 몸매를 뽐냈습니다. 가짜 사나이 시즌2에서 덱스 교관으로 출연한 UDT 출신 방송인 김진영이 남매기로 깜짝 출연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솔로지옥에서 쿨한 모습을 보이며 드세요 라는 밈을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김진영은 유튜브 웹 예능 가짜사나이2에 덱스 교관으로 출연하여 많은 화제를 몰아 유명세를 치른 바 있습니다. 2019년 해군 부사관 251기로 임관한 후 UDT로 잘 알려진 해군 특수전단 62테크 2기로 입대했습니다. 가짜사나이2 공개 당시 카리스마 있는 모습과 의외의 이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UDT 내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 아크부대 파병을 다녀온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으며 다른 남자 참가자들에 비해 학벌과 배경이 뛰어나진 않지만 자신감 있고 재치 있는 모습으로 여러 여자 출연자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스타에서 뷰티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최서은은 2021년 미스 서울 진, 미스 코리아 진으로 뽑힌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한 유튜브 영상에서 성형수술은 쌍꺼풀을 찝는 수술만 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뉴욕 프랫 인스티튜트에서 순수 미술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인기남인 융재의 선택을 받은 최서은은 솔로지옥2 초반에서 흐뭇한 연애를 하고 싶어서 출연하게 되었다고 의사를 밝혔는데요. 일상의 화보인 그녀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그녀는 1997년 27살이며 키는 172라고 합니다. 현재 그녀는 이나딘이 소속되어 있던 YG K 플러스 모델 에이전시의 소속 모델이라고 합니다.
인스타를 활발히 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며 일상사진만 올린 모습입니다. 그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한 성형외과 전문의라고 합니다. 그는 다른 한 명의 약사와 함께 의형제TV라는 의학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또한 인스타에서 엄청난 근육질 몸매를 가진 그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는 2021년 미스터 인터내셔널 코리아와 미스터 글로벌에서 각각 3위를 차지한 이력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연대의대의 저 몸, 저 외모, 모든 걸 다 가졌네요 진짜. 부럽다. 여성 출연자들에게 많은 표를 받은 인기남인 그는 한양대학교를 졸업했으며 취미는 캠핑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캠핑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입니다. 자기소개 시간에 본인을 긍정적이라고 했던 그는 인스타에서도 밝은 매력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는 과거 KBS에서 방송했던 썸바이벌이라는 썸프로의 요리하는 남주역으로 출연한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유튜브 스튜디오 잼스터에도 여러 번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운동선수 출신이라고 소개한 그는 현재 모델로 활동 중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개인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벌써 시즌2의 막을 내리며 최종 커플 매칭이 되었는데요. 솔로지옥 시즌2 지옥도를 탈출한 멤버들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